네, 안녕하세요. 복음을 이야기로 전하는 문기태 목사입니다. 에, 오늘 이야기복음 서른 번째 시간입니다. 에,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이런 제목으로 에, 이야기를 전하겠습니다. 옛날 덴마크에 한 가난한 아가씨를 사랑한 임금님이 있었습니다. 임금님은 자기의 사랑을 그녀에게 어떻게 표현할까 고민했습니다. 두려움이나 위압으로 아내를 삼을 수도 있었지만 그녀도 자신을 진심으로 사랑하기를 원했습니다. 임금님은 자기가 왕으로 나타나면 사랑하는 사람이 자유를 잃게 된다는 것을 알고서 평민으로 내려가려고 결심을 했습니다. 임금님은 왕좌에서 내려와 왕복을 벗고 초라한 외투를 둘렀습니다. 단순한 변장이 아니고 신분을 아주 바꾼 것입니다. 임금님은 가난한 여인과 진실한 사랑을 하기 위해 왕의 신분을 포기하고 평민의 자리로 내려갔습니다. 이와 비슷한 사건이 영국의 왕실에서도 일어났습니다. 사랑을 위하여 대영 제국의 왕의 자리를 포기한 이야기를 들으면서 많은 여인들이 나도 그런 사랑을 한 번만 받아보았으면 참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서 심프슨 부인을 부러워합니다. 사랑을 위하여 큰 희생을 할수록, 비싼 값을 지불할수록 사람들은 큰 감동을 받습니다. 사실은 우리도 그런 사랑을 받으며 살고 있습니다. 그보다 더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덴마크나 대영 제국과 비교할 수 없는 크고 절대적인 나라의 왕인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사랑하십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아주 비싼 대가를 지불하셨습니다. 성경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은 이렇게 증거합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셔서 외아들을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사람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는 것입니다. 라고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사랑하시며 그 사랑을 증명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최고로 사랑하는 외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하늘의 영광스러운 보좌를 포기하고 죄악이 난무하는 이 땅에 연약하고 가난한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셨습니다.
사람들과 똑같이 고통을 겪으시고 슬픔을 겪으셨습니다. 사랑하는 이들에게 생명을 주시려고 대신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을 이렇게 증명하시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믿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믿는 사람에게 영생을 선물로 주십니다. 그런데도 사람들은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며 믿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식이 부모의 헌신적인 사랑을 믿지 못하면 자식도 불행하고 부모도 불행하게 됩니다. 부부간에 서로 사랑을 믿지 못하면 부부관계에 심각한 위기가 찾아옵니다. 분명히 사랑하는데 그것도 아주 엄청난 희생을 통하여 사랑을 입증했건만 고집스럽게 의심하고 믿지 못한다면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하나님은 사랑 때문에 아들까지 내어주셨건만 사람들은 하나님이 언제 나를 사랑했냐고 빈정거리고 불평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믿으면 멸망당하지 않고 영생을 선물로 받습니다. 사람들이 제일 두려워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멸망당하는 것입니다. 안 되는 사람은 안 되는 대로 망할까봐 두렵고, 잘 되는 사람은 이렇게 잘 되다가 망하면 어쩌지 하고 두려워합니다. 병든 사람은 내가 이 병으로 죽으면 어쩌지 하고 두려워합니다. 건강한 사람도 갑자기 내가 중병에 들면 어쩌지 하고 불안해합니다. 모든 사람이 죽음 저 너머에서 무서운 심판을 받고 멸망당할 것을 두려워합니다. 왜 이렇게 우리 인생은 멸망당할 것을 불안해하며 사는 것일까요? 사람들에게 멸망의 그림자가 늘 따라다니고 있기 때문입니다. 죄가 우리 영혼을 병들게 하고 멸망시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의 죄를 대신 담당하도록 외아들 예수를 세상에 보내셨습니다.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이제 하나님과 원수가 아니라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가 되는 길이 열렸습니다. 예수를 믿으면 멸망당하지 않습니다. 예수를 믿으면 지옥에 가지 않습니다. 예수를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천국에 가고, 예수를 믿으면 하나님께 큰 사랑을 받아 하늘복을 누리며 행복하게 살게 됩니다. 사람은 사랑을 받으며 살 때 행복해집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참 사랑을 만나려고 애쓰고 있습니다. 세상에는 아름다운 사랑이 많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의 사랑은 시간이 흐르면 식어지기도 하고 변질되기도 합니다.
사랑을 배반하기도 하고 사랑한 사람에게 큰 상처를 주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은 식지도 않고 변하지도 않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으면 행복해집니다. 인생이 새로워집니다. 죄의 문제가 해결됩니다. 죽음의 문제, 영혼의 문제가 풀립니다. 구원이 임합니다. 영생이 선물로 주어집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새로운 삶을 시작할 수 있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